재관둥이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김포에서 쭉 떠나와서 어디까지 왔냐면 대전에 왔습니다. 아, 대전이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무슨 해냐면요, 대전 방문의 해래요. 그래서 제가 대전을 방문하러 왔습니다. 근데 그냥 이렇게 뭐 차 타고 방문하는 것보다는 전 또 제가 좋아하는 자전거를 타고 대전의 자랑도 좀 해볼까 합니다. 오늘요, 자전거는요, 어떤 걸 갖고 왔냐면은 이 엠티비 자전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풀샥이고요. 예전에 요거 인기 많았었는데 요즘 많이 안 타더라고요. 예띠라는 자전거입니다. 요 자전거를 갖고 오늘 한번 살랑살랑 우리 대전에 있는 요모조모를 여러분과 함께 즐겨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우리 대전을 한번 즐겨보아요. 재관둥이 출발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오늘 날씨가 서울은 좀 춥다 그러는데 역시 대전은 좀 따뜻합니다. 늦가을의 그 공기의 냄새? 그걸 맡을 수 있는? 그러게, 제가 전국을 자전거 타고 다 돌아봤어요. 대전을 내가 돈 건 요번이 처음이네요. 좋은데요. 오, 오리! 오리야! 빽빽! 자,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힘든 거 그런 건 하나도 없어요. 갑시다. 왔어! 자전거 타다가 배가 고파서 대전의 맛집이 어디냐 어디냐라고 해서 왔는데 공주칼국수 추천해 주더라고요. 기다렸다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난 수고했으니까. Here we go. 감사합니다. 아, 맛이 독특하구나. 먹어, 먹어봐. 너도 한번 먹어봐. 요런 그림입니다. 위에 모락모락 나죠? 오! 오! 맛있어, 맛있어. 국물이 중요해, 그쵸? 자, 이제 배를 든든히 채웠으니까요. 먹었으니까 그만큼 또 칼로리 소비를 하러 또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그리고 경치 너무 좋고 공기도 좋고 아이 신나네요. 보는 맛인데, 와, 저기 물고기 봐요? 우와, 야, 이 밑에 봐. 오, 갑시다 일단. 오, 이야, 신기하네요. 여러분들 좀 바쁜 그 생활을 보내고 계신 분들은요, 한번 오셔서 이런 여유를 한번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갑시다. 또 자전거 타고 출발?
잠시만요. 네, 앞으로 직진하시면 돼요.
일로 가?
네네.
자, 이제 또 시작해 봅시다. 여유를 즐겼으니 또 힘이 쏟았겠죠? 하나, 둘. <laughs> 자, 여기는 신연스럽네요. 이 길이 맞아?
근데 어차피 근데 이 길 따라 쭉 올라가긴 하면 되거든.
아, 그래? 가자 그럼.
갈 길이 있겠죠 뭐.
그래. 이야, 여기, 이야, 이거 엠티비 코스네, 코스. 자, 앞에 물 있어요. <laughs> 물에 빠지면 집에 못 간다. 빠지면 안 됩니다. 아, 이제 좀 힘드네요. 야, 근데 이 길이 맞는 거지? 아, 지금이라도 말해. 아니면 솔직히 얘기해줘. 아, 야, 이거, 야, 아, 힘들어. 야, 이게 맞다고, 이 길이? 어? 아, 잠깐만요, 여러분. 아, 나 진짜. 아, 잠깐만. 어? 아, 일로 가도 된대? 감사합니다, 어머니. 어머니가 한 집에 가장을 살렸습니다. 숨이 너무 차요. 하, 진짜 오랜만에 운동을. 아, 이게 자전거 길이라고 알렸어.
원래 이 길로 와야 되는데.
왜 이 길로 안 왔어? 너? 오, 저기, 아, 저, 아저씨 헬기 날려. 재관둥이, 재관둥이. 저거 재관둥이 구독자입니다, 저기. 저 재관둥이 구독자예요. 아저씨 혹시 재관둥이 유튜브 구독자세요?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아니래요? 에이, 자전거나 탈련다. 이 분노의 질주다, 씨.
아, 여기 우측에 보면 내 그림자, 갈대밭에 있는 내 그림자 멋있습니다. 내 뒤를 따라오는 우리 피디. 전기자전거. 정처 없이 왔더니 시내가 보여요. 우! 일로 와봐봐. 저기 김용인 박사 봐봐.
아, 오! 대박이다.
야, 저 나 아니냐? 우와, 동생? 어렸을 때 기억나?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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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힘들어. 야, 아, 쉬어라. 아유, 찍지 마. 그만 찍어. 아유. 아, 요번 코스는 아주 액티브했습니다. 지금 이 카메라를 찍고 있는 우리 피디님께서 길을 잘못 드셔서 산길을 왔다 갔다 했어요. 아, 거기서 힘을 다 방전했네, 진짜. 아, 힘을 다 썼네, 진짜. 요 정도 키로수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원래 저한테. 너무 힘드네, 진짜, 거기서. 아.